안녕하세요, 만쿨입니다. 오늘 10월 30일 인천 연안부두 갑오징어 낚시하러 고래호 타러 왔습니다. 고래호는 그 50인승 FRP, 철선 아니고 FRP고요. 50인승 됩니다. 신조선이라 굉장히 넓어요. 지난번에 탔던 덕조코와 사이즈가 똑같아요. 사이즈가 똑같고 좌석 위치도 다 똑같고 배가 같은 데서 만든 것 같습니다. 모든 게 다 동일하고요. 좌석 간의 간격도 되게 넓고 선탑인데도 되게 넓어요. 자리는 오는 순서대로 그 자리에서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자리마다 횟수 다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다 배치되어 있고요. 축구럼틀도 이렇게 크게 되어 있고, 양파망은 새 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침은 라면이 제공됩니다. 네, 컵라면 제공이 되고요. 컵라면은 배 뒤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오늘 출조 시간은 5시 좀 넘어서 출항한다고 하고요. 입항은 4시 정도 한다고 합니다. 어제 바람이 좀 불었고 오늘도 바람 예보가 조금 있기는 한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요즘 좀 흔들다 보면은 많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는 형님도 만났네요. 아는 형님도 만났고 오늘 좀 재미있게 좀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컵라면, 진라면입니다. 라면 맛있네요. 배에서 먹으면 다 맛있습니다. 아침에 꼭 라면 드세요. 지금 시간은 7시 5분이고요. 지금 포인트는 자월도 앞에 뒤쪽이라 그래야 되나? 네, 포인트 왔습니다. 수심은 5m 정도 되고 있습니다. 오늘 장비는요, 낚싯대는 오슬로 제트구미 원피스 낚싯대고요. 릴은 크레마 T3CX, 합사는 1호, 묻지마 1호입니다. 그리고 에기는 쿠잉 에기, 캐치크로 쿠잉 에기 쓰고 있고요. 뽕돌은 18호 고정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오늘 목표는 30갑입니다. 30갑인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고요.
체인 쪽으로는 치우치지 마세요. 물에 빠지면 못 건집니다.
예. 일단 첫 번째 포인트에 처음 와보는 포인트인데, 바닥은 뻘바닥, 날이 조금 추워요. 내복도 있고 한 3겹 입었는데 좀 춥습니다. 포인트 이동해서 지금 다시 두 번째 다시 하고 있습니다. 수심은 10m, 네, 10m권. 네. 오늘 어떤 패턴에 빨리 나오는지 찾아서 그 패턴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헛방을 잘 안 치는데 이상하게 3일 전부터 헛방이 자꾸 나옵니다.
온 것 같은데? 걸렸나? 갑이 나왔습니다. 터는 패턴에 바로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네. 네. 뻘바닥이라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첫 갑입니다. 잠깐, 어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한 게 아니라 <laughs> 죄송합니다. 네, 첫 갑이가 좀 승깔이 있네요. 일단 느낌 좋습니다. 시작이 괜찮아요. 사이즈도 그냥 중따마? 조금 큰 거? 이게 처음 타보는데 50인승에서 갑오징어 낚시를 처음 하는 겁니다. 네, 터는 패턴에 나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계속 열심히 흔들어 보겠습니다. 항상 자월도 쪽은 안 와봤었는데 처음 나오는, 항상 승봉이자 아니면 뭐 육도, 풍도 이쪽으로만 나와요. 네, 저 처음입니다. 근데 바닥이 생각보다 거칠지 않아서 좀 괜찮은데 찐덕찐덕거려요. 네, 찐덕찐덕거려서 왔다. 왔어요. 두 번째 갑이 나왔습니다. 네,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괜찮습니다. 우와. 네, 신발짝 정도. 네, 신발짝 사이즈, 신발짝 정도.
저기 주둥아리를 막았거나 사장님들 잘못 써서 절로 한 칸씩 옮겨야 돼.
오우,
옮겨야 돼. 사모님 여기 얘가 누가 주둥아리를 막았네.
어떻게, 이거 빠질 것 같아.
이제 나 뛰쳐나왔다. 제가 주둥아리 막았.
두 마리째 잡았습니다. 잘 나오네요, 생각보다. 확실하게 이제 터는 패턴에 반응하는 거 확인했으니까 잘 흔들어, 잘 흔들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다 좋아요. 나오는 게. 오, 사이즈가 다 괜찮습니다. 확실히 갑이들이 많이 컸어요. 재밌네요. 네. 시작부터 잘 나와주니까 재밌습니다. 지난번 출조 때 보니까 조금 더 기다려줘야지 붙더라고요. 털고 한 5초? 5초 이상. 네. 딱 5초 정도에 편집할 때 보니까 5초 정도 후에 붙어주더라고요. 흔들고 기다려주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액션 주셨으면. 안 기다리면 잡기가 힘들어요. 꼭 기다려주시고 액션 주시고. 오, 많이 나옵니다. 네, 여기저기 앞뒤, 뭐 좌우 다 잘 나옵니다. 예보가 좀 바람이 있어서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바람 안 불고요. 사이즈도 좋고 벌써부터 설레는데, 아침부터 계속 설레긴 했는데 뻘바닥이라 끈적한 게 좀 심해요.
아까 흘렸던 포인트 다시 와서 다시 흘립니다. 아까 좀 몇 마리씩 나오던데, 같은 포인트 다시 흘립니다. 이게 뻘바닥이라 그런지 입질이랑 되게 흡사해요. 곧 딱 붙은 느낌, 오징어 붙은 느낌. 붙은 것 같은데 안 붙어 있어. 뻘이야, 뻘. 배 밑으로 내려갈 때도 똑같이 바닥 찍어주고요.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지난번에 댓글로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는데 밑에 내려가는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바닥 찍고요. 흔들어 주세요. 똑같습니다. 맞나? 아니다. 왔다. 왔어요. 무게감으로 확인했습니다. 근데 쭈꾸미 같은데? 오징어 맞네요. 네, 세 번째 갑이 잡았습니다. 좀 작아요. 오우, 생각보다 빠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갑이 3마리 잡았습니다. 쭈꾸미 안 나와서 좋네요. 네, 밑으로 내려갈 때 방금, 배 밑으로 내려갈 때 방금 잡는 거 확인하셨죠? 네. 다음에 뭐 이렇게 뒷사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렇게 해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예보랑 너무 다른데요? 바람 없고 파도도 잔잔하고 낚시하기 좋아요. 살짝 좀 춥다는 거, 내복은 꼭 챙겨 입으시면 됩니다. 네, 지금부터는 내복을 꼭 챙겨 입으십시오. 쭉 털고 싶은 쪽으로 <laughs> 터시면 됩니다. 한쪽으로만 털어야 돼요. 네, 좌우로 막 터는 거 아니에요. 그저께는 좀 럭비공 사이즈하고 신발짝이 좀 많았는데 이쪽 포인트는 맞다. 네, 이거 아까 잡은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털고 기다리는 패턴 동일합니다. 아까랑 비슷한 사이즈. 여기는 아직 사이즈가 많이 안 크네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네. 네 마리 잡았습니다. 갑오징어 잡는 방법 제 거 영상에 보시면은 많이 나와 있고, 이게 초보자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터는 거 이거 하나만 나한테 내가 이것만 장착을 해도 충분히 배에서 상위권 안에 들 수 있습니다. 이거 터는 거 이게 어렵지 않아요. 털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타임에 붙습니다. 안 나오면 또 털고요. 나올 때까지.
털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오징어가 붙었을 때 그 무게감, 그 느낌, 그거를 빨리 알아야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못 잡아요, 아무리 잘 털어도. 그러니까 많이 경험도 조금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낚싯대가 좀 민감하거나, 그래서 감을 빨리 알아챌 수 있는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낚싯대로 낚시를 하면 됩니다. 계란 사이즈는 방생합니다. 아야, 자, 방생도 잘 안돼. 아유, 방생했습니다. 잡은 마리수에는 포함합니다. 5마리 잡았습니다. 이쪽 포인트가 좀 많이 작네요, 사이즈가. 방금 에기를 보라색으로 바꿨는데, 보라색으로 바꾸니까 좀 작은 게 나오네요. 그러면은 혹시 이제 이번에 한 번 더 잡아보고 작은 거 나오면은 다른 아까 처음에 하던 색으로 <laughs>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이 아침에 좀 큰 게 많이 나왔었는데 포인트마다 나오는 사이즈도 다르고 선호하는 색깔도 다르기 때문에 지금 사이즈 커요. 신발짝은 아닌데 그냥 중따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터는 패턴 잘 붙어요. 네, 사이즈. 어이씨. 네, 먹물 맞으면 빨리 닦아주세요. 에이, 6마리. 어우, 여기도 묻었네. 네, 6마리 잡았습니다. 네, 아이, 먹물. 근데 먹물은 먼저 맞는 게 낫습니다. 나중에 맞는 것보다 먼저 맞고 시원하게 흔들고 스테이 할 때 붙습니다. 그러니까 제 채널을 보시면은 제가 잡는 방법 항상 올려놓기 때문에 꼭 다른 영상 참고하셔서 많이 잡아가실 수 있기를 권해드립니다. 근데 사이즈 큰 거 나오는 거 보니까 뭐 이거 보라색 에기로 해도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좀 옛날에 텔레토비를 많이 좋아했는데 보라돌이 좋아했거든요. 근데 지금도 보라돌이, 보라색 에기 잘 나옵니다. 큰 거 맞다. 오, 사이즈 엄청 좋아요. 신발짝 하나 나옵니다. 또 털고 기다리는 패턴. 오, 와, 오늘 잡은 거 중에 사이즈 가장 좋습니다. 7마리 잡았고요. 시작부터 잘 나오니까 오늘 목표 100갑 할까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부터 에기는 큰 거 쓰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큰 거를 써야 되는 이유는 일단 큰 게 붙어도 안정적으로 올라와요. 잘 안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큰 거 사용하는 걸 권해드리고, 작은 거 쓰면은 올리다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갑오징어 사이즈가 많이 커져서 바늘 설 걸리거나 아니면 작은 거는 바늘에 걸리는 게 아니라 에기를 붙잡고 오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큰 거. 네. 그래도 뭐 나는 작은 거 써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작은 거 쓰셔도 되는데, 네, 큰 거 추천드립니다. 바늘 좋은 걸로. 그리고 큰 거 쓰든 작은 거 쓰든 조과랑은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네, 큰 것도 잘 붙고 작은 것도 잘 붙으니까 뭐 작은 거 쓴다고 더 잘 붙고 그런 거 아니니까 큰 거로 웬만하면 바꿔서 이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뒤에서부터 나옵니다. 방금은 하나 그런데 챔질하다 빠졌어요. 지금 시간은 8시에요. 8시고 8마리 지금 잡았습니다. 생각보다 잘 나와요. 안 나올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옵니다. 그래서 너무 재밌어요. 오씨, 누나 타임입니다. 느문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10마리 잡았고 시간은 8시 한 15분 정도 됐어요. 사이즈는 이렇게 크지는 않은데 중따마 정도 계속 나옵니다. 이 포인트 자체가 아직 갑이들이 많이 못 큰 것 같아요. 터는 패턴에 계속 반응해주고 있습니다. 터는 거 이번에도 터는 거에 붙었습니다. 작은 것 같아요. 사이즈 별로 안 커요. 낙지가 나오네요. 낙지. 낙지 나오네요. <laughs> 낙지. 낙지는 이제 바람 불면 나오는 어종이고요. 좀 이제 많이 추워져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작고 연하고 맛있을 것 같습니다. 낙지는 쭈꾸미에 포함하겠습니다. 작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낙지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네요. 이 포인트는 쭈꾸미가 안 나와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신발짝보다 조금 더 큰 럭비공 사이즈. 화면에 다 안 들어와요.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나왔습니다. 보라색. 보라색에 반응했고요. 예. 아, 네, 여기도 사이즈 잘 나오고, 네. 한 손으로 들기가 조금 벅차요. 그리고 두 손으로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손 물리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두 손으로 잡아야 돼요. 신발보다 더 큽니다. 신발보다 더 커. 오, 야, 야, 쏘지 마. 오. 럭비공 하나 나왔습니다. 럭비공. 이게 저런 걸 잡아야 진짜 잡은 것 같아요. 한번 큰 거 잡아보니까 마음이 너무 들떠 있어. 좋습니다. 사이즈. 저런 게 먹어야 달고 맛있어요. 회로 먹었을 때. 갑오징어 사이즈를 큰 걸 잡으려면은 이제 색깔, 저는 에기보다는 에기 색깔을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색깔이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작은 게 나오는데 옆에서 큰 게 나오면은 큰 거 색깔을 좀 컨닝 해가지고 큰 거 나오는 색깔, 그 색깔 위주로 낚시를 하면은 큰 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컨닝이 중요해요. 그 다음에 마리수는 에기는 크게 상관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거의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해요. 큰 차이가 나봐야 뭐 한두 마리. 감도를 좀 빨리 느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에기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도 제가 계속 에기는 큰 거 쓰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반 같은 것도 작은 에기 쓰면 떨어져요. 바늘이 아무리 좋아도 떨어질 확률이 높은데 큰 에기는 잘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큰 거를 쓰라고 하는 거예요. 네, 또 방금 같은 사이즈 흔드는 패턴에 나옵니다. 아까보다 조금 작아요. 방금보단 조금 작습니다. 많이 작네. 아니, 조금 작네. 와, 오오오오. 네. 여기저기 많이 써요. 오. 사이즈 큰 에기를 쓰면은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올릴 때 부담이 안 됩니다. 꼭 큰 거 쓰세요. 일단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너무 더워. 같은 포인트 계속 흘리는 것 같습니다. 조금씩 골은 다른 것 같은데 같은 지역 크게 벗어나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잘 나오다가 보라색이 갑자기 반응이 없어서 이번엔 파란색, 하늘색으로 좀 바꿔봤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9시 좀 넘었고요. 12마리, 갑이 12개, 낙지 하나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까 신나게 나오더니 갑자기 안 나와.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9시 40분입니다. 하도 안 나와가지고 한참 잘 나오다가 하도 안 나와서 에기를 남자의 색인 핑크로 바꿨습니다. 핑크로 바꾸고 바로 한 마리 나왔고요. 이제 우리 죽어가는 시간이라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입질이 되게 예민해요. 딱 살짝 올라타가지고 잘 안 느껴질 정도로 올라타고 있습니다. 네, 지금처럼. 네, 이건 쭈꾸미 같아. 조류가 세. 네, 쭈꾸미입니다. 쭈꾸미. 네, 쭈꾸미도 아까 안 나오다가 간간히 나와요. 쭈꾸미 3개, 갑이 13개 나왔습니다. 밥 먹기 전까지는 20개는 해야 되는데 한번 요 간조 때 좀 터지지 않을까? 우당탕 나올 것 같아요. 간조 때. 네.
이것도 쭈꾸미 같아요. 찍어 눌렀어요. 오징어 안 나오니까 쭈꾸미만 나오네. 쭈꾸미. 포인트를 조금씩 좌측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앞에는 자월도고, 근데 바닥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지형이 다 똑같고 지금은 수심이 조금 더 깊게 들어갔습니다. 한 15m? 15m 정도. 10시 지금 좀 넘었습니다. 포인트 이동했고, 자월도 앞에 선착장 앞쪽 포인트로 왔어요. 여긴 바닥이 아까보다 살짝 좀 거칠어요. 거칠고 수심은 한 7m? 네, 이 정도 됩니다. 이쪽 필드는 진짜 오랜만에 와봤는데 잘 왔으면 좋겠습니다. 점심 시간입니다. 점심 도시락 나오고요. 네, 갖다 먹으면 됩니다. 네. 지금 거기 안 나오니까 빨리 먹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래호에서는 음식을 바다에 버리지 않네요. 네, 깔끔하게 맛있게 먹고 열심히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먹고 다시 아까 시작할 때만큼만 나와줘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데 털기에 반응이 없어요. 털어도 안 되고 들어도 안 되고 콩콩콩 찍어도 안 되고 지금은 어떤 패턴도 먹히지 않습니다. 내가 못 잡는 건지 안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물이 똥물이네요. <laughs> 물색이 안 좋아. 밥 먹고 지금 첫수 잡았습니다. 사이즈는 중따마예요. 오우씨, 먹물. 와, 무서운 녀석들. 이제 나오기 시작하지 않을까. 지금 10시 43분 15마리째 잡았습니다. 아야야, 아파, 씨. 아, 네. 아, 뿔에 찔렸어. 네, 사이즈 괜찮아요. 밥 먹고 두 번째 16마리째 잡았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에기는 쿠잉 에기입니다. 사이즈가 큰 게 물려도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지금 요즘 주력으로 쓰고 있습니다. 원래 작은 거 많이 썼는데, 네, 수심 10m권입니다. 내리자마자 좀 흔들고 나니까 바로 한 마리 잡았어요. 네, 오늘 흔들어 줍니다. 아까는 초반에는 진짜 잘 먹혔는데 지금 잘은 아닌데 그래도 흔드는 패턴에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배가 뒤로 가고 있어서 아마 뒤에부터 나올 것 같습니다. 12시 한 반 정도 되는데 지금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어요.
네, 왔어요. 쬐끄만데? 쭈꾸미인가? 쭈꾸미네. 1시 10분 전이네요. 거의 끝날 시간이 거의 다 됐네. 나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좀 더 열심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나오기 시작합니다만, 네, 쭈꾸미랑 섞여 나오고 있어요. 1시 30분입니다. 네, 점심 먹고 한 마리 잡았나? 잘 안 나와요. 네. 오늘이 가장 안 좋은 날 같습니다. 네. 그래도 사이즈 좋은 거만 잡아서 거의 대부분 커서 사이즈에 만족합니다. 뭐 한 저 정도면 한 30마리 잡은 거, 네, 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게 오전에 너무 잘 나왔는데 오후에 너무 안 나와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이제 한 마리씩 나오긴 하는데 앞쪽으로는 잘 안 와요. 좀 나와줘야 되는데 물색이 이렇게 좋지 않습니다. 흔들어도 반응이 없어요. 아, 네, 하나. 우와, 진짜 오랜만에 쭈꾸미. <laughs> 네, 쭈꾸미도 귀합니다 지금. 네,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쭈꾸미 같아요, 쭈꾸미. 아니면 갑이 작은 거. 아이고, 네, 이거 뭐 계란만한 거. 네, 방생합니다. 야, 가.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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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오, 방생했습니다. 17마리. 쭈꾸미 7개, 갑이 17개. 계란만한 건 키워서 먹어야죠. 이제 방생해줬으니까 큰 사이즈 옵니다. 오늘 잡은 조황입니다. 지금 방생 포함해서 17개. 네. 앞에는 낙지가 자주 나오네요. 네, 좀 나와라. 끝날 때 되니까 나오기 시작합니다. 사이즈 좋은 것도 나오고, 쭈꾸미도 나오고. 아, 그래도 3마리만 더 잡았으면 딱 좋겠는데 나와줄란가 모르겠습니다. 안 먹혀. 털기도 안 먹혀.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오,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제 그때만 딱 나옵니다. 지금 잡으면 조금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오, 쭈꾸미들. 네.
태웠습니다. 아, 이제 나오네. 아, 이제 좀 정신 차릴 것 같네. 아, 좀 연타로 몇 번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들어가는데 여기서 1시간 반 정도? 한 2시간 걸리려나? 조금 한 30분만 더 했으면 좋겠는데. 방금 흘렸던 포인트 한 번 더 흘립니다. 좀 많이 나와서 기대를 해보면서 흔드는 거에 아까 반응도 했었는데, 오, 가비가 있다면 분명히 반응할 겁니다. 초집중을 하는데, 그래도 좀 포인트 있는데 가면 나오겠죠? 야, 가봐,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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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이게 마지막 포인트일 것 같은데 왜 안 나오지? 19마리째 네, 잡았습니다. 19마리? 낙지가, 낙지도 한 마리만 제발. 아까 방생도 해줬는데. 4분 남았답니다. 4분. 아, 끝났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잡은 최종 조황입니다. 쭈꾸미 8개, 낙지 하나, 갑오징어 19마리, 네, 이렇게 좀 잡고, 네, 아이고, 네, 마감합니다. 네, 오늘 오전에는 되게 잘 나왔는데 오후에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아이고, 너무 좀 힘들었습니다. 좀 힘들었고, 아, 막판에, 네, 저는 안 나오는데 다른 데 막판에 조금 나왔으면은 더 재밌었을 텐데, 저는 막판에 잡을 거 오늘 다 복을 다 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사이즈가 좋아서, 네, 괜찮고요. 네, 저도 오늘은 애들이 다 살아 있으니까 심해를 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심해 칼로, 네, 심해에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심해 칼로, 심해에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덜 나왔어도 사이즈가 좋아가지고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마감하고 이제 들어가는 길입니다.
50인승 갑오징어라고 해가지고 사람이 많아서 좀 낚시하기가 힘들 줄 알고 좀 어려울 줄 알았는데, 고속정하고 똑같이 낚시할 수 있었고, 다만 그냥 좀 사람이 많다라는 점밖에 없었고 낚시하는데 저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오늘 오전에는 좀 많이 잡았었는데 오후에는 나오질 않아 가지고 조과가 20마리 조금 안 됐습니다. 19마리 나왔고, 이것도 물때만 잘 맞고 날짜만 잘 맞으면은 고속정 못지않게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조금 너무 아쉬웠고요. 오후에 조금 나와줬으면은 하나도 안 아쉬웠을 텐데 오후에 좀 안 나와줘서 좀 아쉽고, 사이즈 좋은 거, 한 손에 잘 안 잡히는 이런 갑오징어도 좀 나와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대부분 저는 사이즈 괜찮은 걸 많이 잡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누누이 오전부터 얘기했지만 사이즈 큰 거를 잡으려면 에기를 큰 거 쓰셔야 됩니다. 큰 거 쓰셔야 떨어뜨리지도 않고 큰 사이즈의 오징어들을 많이 잡을 수 있어요. 네, 오늘 그 연안부두 고래호 이용했고요. 갑오징어 시즌이 얼마 안 남아서 몇 번 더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남은 시즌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이 되게 잘 안 나오네요. 뭐 자꾸 꼬이는 것 같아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낚시 끝나고 음료수도 하나씩 제공이 됩니다. 무료 제공이에요.